트루스. 이거는 진짜 이름부터가 그냥 먹튀하겠다는 냄새가 줄줄 풍기네. 블루핀의 거래량 보세요. 아, 진짜 냄새가 스멀스멀 나죠 벌써? 블루핀 거래소가 거래량 볼륨 다 먹고 있거든요 지금. 얘네도 웹사이트 한번 볼까요? 어? 마우스에 도지 만들어놨다. 백서는 볼 필요가 없어요. 어? 백서 이렇게 만들었어? Type your command. Press enter. 이게 끝이야 백서가? 에? 아니 비트코인 백서 막 몇십 장 하는데 너는 열 몇 줄이네. 이거면 거의 뭐 자기소개서 아니야? 지금 막 이렇게 적은 것 같은데 실시간으로? 야, 누가 봤다 이러면서? OLED 한 번만 더 볼게요. 이게 조금 흥미로운 프로젝트여가지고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베팅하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, 에, 로또예요 로또. 지금 나오죠 실시간으로. 얘가 당첨 이러면 요, 여기 건 애들 돈 얘네가 나눠 가지는 거예요. 오백 명이서 이 점 칠 솔라나 한 명씩 받았거든요. 근데 오백 명 넘게 있어요 여기 지금. 북, 북의 대장님도 여기서 하고 있는데 나중에 저희 다 같이 솔라나 하나 모아가지고 해볼까요? 영 점 영일 개면은 백 번 할 수 있는데.